한국 첨단 기술의 메카로 급부상하고 있는 판교 테크노밸리. 이곳에 입주한 기업들이 하나로 똘똘 뭉쳤습니다. 판교의 발전과 동반 성장이란 공통된 목적을 가지고 판교 테크노밸리 포럼을 출범시켰습니다. 이현진 기자입니다.
대한민국 첨단과학의 허브로 성장하고 있는 판교 테크노밸리. 판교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입주 기업들이 하나로 똘똘 뭉쳤습니다. 입주 기업들의 동반 성장과 지역 산업 발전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판교 테크노밸리 포럼을 출범시킨 것. 주요 입주 기업과 기관들이 구성원을 이루고 여기에 연구기관과 지원기관의 긴밀한 협력이 더해져 판교를 위한 중추적인 네트워크가 형성됐습니다.
굉장히 좋은 유수한 기업들이 모였는데 이 기업들이 한 단계 더 발전하기 위해서 많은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합니다. 커뮤니케이션 장을 함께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 포럼은 앞으로 입주기관들의 협력 활동과 활발한 문화 교류를 통해 IT나 융복합 산업 전반에 걸친 발전 방안을 제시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러 군데에서의 지원을 받아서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인프라를 저희가 잘 갖춰나가는데 이 포럼의 형성이 많은 역할을 할 것으로 효과가 있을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판교 테크노밸리 내에 입주한 기업은 약 130여 개. 판교 테크노밸리 조성이 완료되는 2015년에는 3만 6천여 명이 상주할 것으로 예상돼 이들을 중심으로 한 포럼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판교 테크노밸리 내에 입주해 있는 기업들이 상호 협력을 위한 포럼을 구성함으로써 앞으로 판교 테크노밸리가 한층 더 도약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뉴스플러스 이현진입니다.